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신 선생님은 어떤 걸 주셨나요?
수타면.
수타면. 어우, 야, 이 면이 아주 면발이 허옇네요. 국물이.
우리 하얘서 약간 칼국수 같은 느낌이 살짝 나면서,
국물 맛이 어떤가 한번 봐주세요. Pulled 스타일 이거 시키셨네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게 아주 비주얼이 너무 좋네요.
이게 수타면이라서 면이 아주 쫀득쫀득하고 탱글탱글하고,
이야, 탱글탱글 쫀득쫀득
네, 그리고 담백함까지.
담배까지. 아, 좋습니다. 한번 쭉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국물이 좀 맛이 좀 어떤 것 같아요?
시원해요.
시원해요?
아, 시원하고 담백하고, 여기다가 이제 핫소스를 한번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핫소스. Pork rib noodle. Thank you so much, sir.
예.
Thank you, brother.
오,
어우, pork rib noodle도 좋네요, 아주. 야, 자, 성현 씨 이제 한 입만 먹어보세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후루룩 짭짭. 여기는 이 국자에다가 막 <laughs> 숟갈이 아주 국자로 나오네.
그러니까.
한번 쫙. 오, 와우. 어떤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해요.
너무 시원해요?
시원하고 해장하기도 좋고, 면도 수타면이라 확실히 좀 다른 것 같네요.
야, 야. 아, 그래요? 아니, 제가 한번 먹어보겠어요.
자, 한번 보시죠.
요거 좀 들고. 돼지 갈비 되겠습니다. 돼지 갈비. 옆에서 우리 또 신사장님이 잘 찍어주고 있고요.
포크리.
자, 여기의 특징은 이 수저가 국자로 나온다는 겁니다. 국자. 자, 어때? 제 수염 좀 어때요? 제가 이 마운틴 휘트니 갔다 와가지고 고탄수화물 식사를 많이 하고 있어요. 어우, 이게 볶음밥도 부서져서 나오네.
어우, 볶음밥.
딱 플레이팅이 아주 독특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도 pulled pork인데 국물이 이 seafood는 하얀데 반면에 요거는 좀 꺼무리죽죽하고 돼지갈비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뼈가 사이에 이렇게 딱 갈려가지고요.
야, 요게 제일 인기가 많네요.
돼지갈비가
네. 중국은 돼지고기죠.
그렇죠. 박초이도 있고요. 자, 한번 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요거는 이 국물을 좀 넣어가지고 면을 살짝 위에다 올려요.
아, 면이.
그래서 면과 함께 약간 이 간장의 맛하고 이 쫄깃쫄깃한 수타가 잘 적응이 되고, 이제 반찬 대신에 여기 오이 샐러드로도 먹을 수 있는 오이 샐러드.
오. 음.
검은깨가 맛있게 있네요. 자, 그럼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보죠, 이제.
예. 아니, 살짝 보여줘요. 아, 요거 여기 요거 오이.
음. 밥그릇 좀 줘봐요.
응?
밥그릇 좀 줘봐요.
야, 저는 이제 마운틴 위트이 끝나고 계속 면식 수행, 고칼로리 식단을 지금 하고 있어요. 어제 우리가 지금 면을 먹은 지 지금 4일째죠?
그렇죠. 음.
하루에 두 개씩 면, 면, 아침은 빵, 빵.
음. 요.
이거 면과 함께 먹어주는
볶음밥.
볶음밥. <laughs>
완전 탄수화물로 오늘 완전히 그냥 끝장을 내는 거네.
That's right. 탄수화물 콤보입니다. 탄수화물 콤보. 오늘 이렇게 밥 먹는 스폰서는 후원 라스베가스 제1의 부동산 신동부동산 후원으로다가 맛있게 먹고 있어요.
어우.
옆에서 맛있게 드시고 계세요. 이
음.
수타면의 특징은 이 면이 일정하지가 않죠.
그렇죠.
어떤 면은 얇고 어떤 면은 좁고 호불호가 갈려요. 어떤 사람들은 기계면이 좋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근데 이제 면도 큰 게 있고, 네? 젓가락으로 잘라가지고 보내는 것도 있고, 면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요 면이 그래도 가장 보편적인 핸드풀.
아, 우리 선생님께서는 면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있으셨군요. 자, 이제 고기 덩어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갈비가 너무 잘 익혀져가지고 이 돼지갈비 뼈가 그냥 쑥 나와요.
음.
돼지고기도 넣고,
그래도 나름대로 김치가 없는 대신에 이렇게 오이에다가
좋아요, 오이가.
약간 땅콩 소스 들어간 거잖아요.
네, 김치가 없으면 이렇게 pickled 오이 샐러드 있으면 돼요. cucumber 샐러드. 이게 일주일에 한두 번씩 밥 먹으면서 좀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이 딱 좋죠.
그죠? 일주일에 한 번 딱 해서 하나 올리고.
아니 이걸 솔직히 뭐 유튜브 올리든 안 올리든 자꾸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맨 처음부터
그렇죠.
구독자분들이 많으니까 막 스타벅스 커피 당첨해가지고 막 문제 내고 답한 사람들 막 이런 것도 주고.
예. 지금 막 전국 일주, 그러니까 라방은, 라이브 방송은, 그렇죠.
거의 공중파 방송이야 이제는 형.
라방은 기본적으로 한 구독자가 한 2만 명 정도 됐을 때, 그때 해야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요거는 이쁘다.
맛있네.
맛있네, 이 집. 어저께 먹은 집은 좀 양념 맛이 좀 진했죠.
네.
거기는 왜냐면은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천 스타일이다 보니까
기름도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사천 향이 좀 있어. 향신료가
사천 향이 좀 스촨, 마라탕, 휘거소스에 맛있는데 여기는 상하이 스타일이니까 깔끔하네요, 아주.
깔끔하죠. 좀 담백한 맛이 강하고.
예. 원래 중국에서 가도 상하이 사람들이 가장 깔끔해요.
그래서 상하이에 상을 딴 거구나.
그렇죠. 아마 그런 게 아닐까.
추측에 의하면.
우리 신랑님 이것 좀 해드려요. 오이 좀, 냉장고.
오이도 먹을래?
응?
오이.
여름에 오이가 좋아요.
괜찮아.
두 개 하나 먹어.
오이가 또 디톡스도 되고 여름에 열기를 눌러주잖아요.
라스베가스는 일단 여름이 날씨가 워낙에 덥기 때문에
That's right.
아침에 딱 일어나면은 디톡스가 될 만한 비타민 주스 같은 거를 즙으로 갈아 먹는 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을 끓여가지고 물에다가 꿀, 계피가루, 레몬즙을 딱 짜서 한 잔 딱 먹고 45분 후에 이제 밥을 먹는 거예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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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것만 해도 속이 되게 편해요. 스트레스도 좀 많이 완화가 되고.
뭐 들어간다고요? 뭐래?
꿀, 계피가루, 레몬즙. 인터넷에 나오더라고요. 근데 계피 같은 경우에는 오래 전부터 서양인들의 디톡스였어요.
음.
사실 어떤 사람들은 커피에다가도 계피가루 뿌려 먹잖아요.
계피도 좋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과식초, apple vinegar랑 꿀하고 아침에 좀 따뜻하게 해서 먹으니까 상당히 좋더라고.
여기 보고 얘기해야지 시청자분들이 안정감을 느껴요.
네. 야.
뭔가 아이 컨택. 나도 이렇게 좀 깨끗하게 닦고 나고 이렇게 괜찮네. 저는 집에 지금 편집할 게 한두 명 같아요.
아유.
일단은 우리 저 여행사를 살려야 되니까 tourangelsLV.com, tourangellv.com. 자, 밑으로 쫙 나갑니다. tourangelsLV.com. 지금 이 웹사이트 작업 때문에 지금 유튜브를 약간 접고 있는데 요거 끝나자마자 지금 옐로스톤부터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게 지금 올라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자, 오늘 좀 이렇게 멘트가 잘 나온다 아주. 그러니까 이거 자꾸 이거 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쭈니와 버팔로의 쭈니 선생님은 차를 잘못 사가지고 <laughs> 아니 얼마나 이게 마음이 좋으시니까.
이거 짤을 왜 잘못 쳤는데?
아니 집차를 샀는데 펜더가 오른쪽 가고 왼쪽 게 틀리더래요.
아, 그 랭글러?
응, 지프 랭글러의 펜더가 튀어나왔잖아요.
네.
그거를 4개월 동안 모른 거야.
Oh my God.
사고 난 차량을 산 거야?
그건 모르죠. 근데 라스베가스 차 딜러 애들이 어마어마해요. 나도 토요타 그 세일즈맨한테 한번 사기당해가지고 다시는 안 가잖아요. 윌슨 토요타 절대 가지 마세요. 한국 사람들 가면 저처럼 다 당합니다. 오토네이션이 조금 낫고 센테니얼 딜러가 세일즈맨이 괜찮아요. 센테니얼 쪽이 차가.
근데 지금은 차값이 너무 비싸져가지고 어딜 가나 깎기가 힘들잖아요.
야, 여러분, 제가 먹는 이 국물 진짜 진짜 맛있어요. 원래 중국 사람들도 국물 잘 안 먹는데요. 몸에 안 좋다고.
아, 여기가 면도 맛있는데
국물이 장난 아니에요.
전반적으로 이 국물이 육수가 되게 담백해. 응?
그러니까 이 마라탕처럼 강하지 않고 여기는 한국 정통 잔치국수의 멸치 국물이라든지 이런 육수처럼 담백하면서 시원하다는.
시원하지, 깔끔하게.
그리고 이 국물을 국자로 파 먹으니까 너무 좋네.
약간 일본 스타일 아니에요, 이건 또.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상하이라는 나라가 외세 침략을 워낙 많이 받아가지고
약간 나베 우동 같은, 나베 우동에 나오는 국자 같은.
이게 일본 스타일이 아니라 내가 보니까 나베 우동이 일본에 따라온 거예요.
하지만, 그러겠죠.
일본은 솔직히 먹을 게 뭐 있어? 거의 쌀밖에 더 있어요? 쌀밖에?
음.
쌀만 먹어가지고 맨날 거의 구루병 걸리고 각기병 걸리고 앞니빨 튀어나오고.
앞니빨은 나가사키 아니에요?
나가사키? 아, 그쪽 사람도 특히 그래요? 그래서 나가사키 짬뽕이 유명하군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국가를 이렇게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조금 더 조금. 저번에 우리가 찍은 일식집 먹방도 괜찮았죠?
괜찮았어요.
좀 수위 높은 거 다 자르고 부드럽게 나왔죠? 그렇게 나가야 돼.
음, 음, 맞아.
임팩 있게. 이제는 알았어요. 어떻게 하는지 먹방. 근데 그때 먹는 거 찍는 거 이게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저희 금방 10만, 20만, 100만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지금 299명 지금 299명이 됐어요 벌써. 아, 279명인가?
음.
279명 구독자 있을 때 빨리 연락주세요. 그럼 저희가 먹방 맛있게 먹어주면서 정확한 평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제 먹방은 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시들어가는 것 같고, 추세가 노래 부르는 거예요, 노래.
그럼 뭐가 네? 그럼 먹으면서 노래 불러요?
아니죠. 멋있게 옷을 입고, 그 외국 팝송, 우리 미국에서 사니까 막 저스틴 비버라든지 아니면 BTS 같은 노래를 리메이크 해갖고 요즘에 이렇게 따라 부르는 게 대세예요.
오, That's right. Yeah. 라스베가스에서 뮤직비디오 한번 좀 찍어봐야겠네요.
그렇죠.
원래 나의 전공이 뮤직비디오. 그쵸?
그렇죠.
다시 한번 이제 과거의 영광을 다시 한번 살려봐야죠.
그러니까 요즘에는 참 기발한 아이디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저도 이제 한 10년, 15년만 있으면 이제 할아버지예요. 저도 15년. 옆에 계신 스티븐 신 선생님은 이제 20년.
음. 어우, 땀이 나네.
오,
와.
Finish.
어우, 이건 피니시가 아니고 dishwash까지 다.
Yeah, finish dish wash. 야, 그동안 랩을 많이 들으시더니 리듬을 타시네 이제는. Ride on the rhythm. 대단하십니다.
면식 수행을 위해서는 항상 디저트로도 이 볶음밥을 먹어줘야 돼요.
야.
이 집은 짜지도 않고,
음.
이게 디저트로 단 것보다는 이런 게 딱 좋은 거예요.
음.
그리고 이 long grain rice, 남방지방의 이 긴 쌀이 참 부들부들하게 맛있네요.
음.
이거 jasmine rice도 먹으면 먹을수록 먹을만해요.
그럼요.
소화도 잘 되고
아, 볶음밥에는 이게 오히려,
꼬들꼬들하고 밥이요.
음. 솔직히 볶음밥은 jasmine rice가 더 탱글탱글하고.
맞습니다.
음.
우리 스티븐 선생님께서는 지금까지 혼자 독신으로 사셨기 때문에 요리를 너무 잘하세요.
아니, 잘한다는 것보다 이제 많이 먹으러 다니니까
그치, 많이 먹으니까 아는 거지.
꼭 한국밥만 맛있다고 얘기할 수가 없는 게 너무 다양한 게 많아 생겼어요, 요즘에.
맞아요. 또 많이 드시면서 추가적으로 해가지고 눈썰미가 좋으니까 따라하는 거지.
음. 그죠. 집에 있는 시간이 기다리다 보니까
그렇죠. 또 라스베가스 이렇게 먹다 보니까 우리가 LA 있던 시절에 무슨 생각나는 건 그거밖에 없어요.
뭐요?
홍어.
그러니까.
홍어하고
족발.
흑염소, 족발?
장충동 족발.
예, 장충동 족발하고,
흑염소?
예, 흑염소 수육, 그리고 예, 추어탕 오리전골.
추어탕.
또 예, 한식은 LA예요.
양꼬치 집은 여기 생긴 것 같더라고.
그거는 인정.
아니야, 형. 그래도 여기도 많이 좋아졌어.
그래요? 자, 라스베가스 한식집 사장님들 이거 보시면 연락 주세요. 바로 공짜로 내드립니다. 공짜로요. 우리는 그냥 맛있게 먹고 공짜로 내드리고, 이거를 뭐 식당 사장님들 웹사이트에 내도 돼요. 무료로다가.
그렇죠? 땀이 싹 나네.
여기다가 미원 한 숟갈 들어가면 완전히 대박 맛입니다. 미원이 안 들어갔는데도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미원 들어가면 근데 먹고 나서 잠도 오고 목도 마르고, 아마도 이제 MSG가 들어가면 단골이 좀 끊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먹고 나서가 중요하거든.
근데 미원이 그게 몸에 안 좋다는 게 그게 낭설이래요.
그래도 어떨 땐 너무 많이 넣으니까.
안 먹는 게 낫지, 안 먹는 게 낫지.
이게 왜냐면 천연 조미료도 많잖아요.
워낙 그렇죠.
응?
자, 그러면 맛있게 드신 것 같은데.
잘 먹었습니다.
네, 맛 평가는 어떤 것 같아요? 샹하이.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한국 분들이 월남국수도 좋아하고 뭐 중국 음식도 좋아하고 뭐 국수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 정도 이런 것도 한번 새로운 곳에 와가지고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맨날 똑같은 것만 먹으면은 식상하니까 여기 주변에 먹거리가 되게 많기 때문에 시간 날 때마다 여기저기 안 가본 데도 한 번씩 해보는 게 라스베가스에 살면서 가장 또 좋은 것 중에 하나. 라스베가스뿐만이 아니고 LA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그렇죠. 이 전체 분위기는 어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테리어.
분위기는 마치 꼭 중국 식당보다는 이제 오픈 키친으로 딱 돼 있으니까 확실히 좀 더 깔끔하고 요리하는 것도 볼 수도 있고, 바에서 또 먹다 보니까 약간 좀 일본 느낌도 조금씩 있지만 동양적인 느낌으로 해서
그렇죠. 깔끔하게, 모던하게.
부담 없이 그냥 먹고 한 그릇 한 그릇 먹고 가는 느낌.
그리고 그렇죠. 그리고 점심에 우리가 얼마나 기다렸죠?
가격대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월남국수가 요즘 너무 비싸져갖고 거의 뭐 엇비슷하다고 보면 되지 않을까.
어우. 이제 월남국수의 시대는 지나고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아, 그러니까 월남국수는 진짜 너무 많이, 옛날에는 진짜 쌌었는데 그거 뭐 솔직히 야채에다가 막 비슷하기는 하지만은 물가가 너무 올랐어.
맞아요.
근데 여긴 그래도 손으로 쳐주니까 면을.
그렇죠. 수타.
응?
하여튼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잘 먹었습니다.
예, 우리가 여기 아셔야 될 거는 점심시간에 오게 되면은 한 30분, 40분 기본적으로 기다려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요.
예. 우리 오늘 여기 40분 기다리다 왔어요.
잘 되는 집은 기다려야지.
40분 기다리다 먹었어요. 자, 그러면은 Amazing Brothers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유튜브에 argue just one <laughs> Amazing Bro.